그러면 자진모리 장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진모리 장단에서 덩은 이렇게 기호로 표시하고 두 손을 같이 칩니다. 이게 덩입니다. 덩. 그리고 쿵은 왼손만 치면 쿵입니다. 쿵. 그리고 덕은 오른손만 치면 덕입니다. 덕. 자, 그리고 이 한 칸 한 칸은 한 박씩을 뜻하는데요. 그래서 박자가 세 박이 한 마디가 되도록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박자에 맞춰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덩, 둘, 셋, 쿵, 둘, 셋, 쿵, 둘, 덕, 쿵, 둘, 셋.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덩, 둘, 셋, 쿵, 둘, 셋, 쿵, 둘, 덕, 쿵, 둘, 셋. 자, 그러면 박자를 빠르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덩, 쿵, 쿵, 덕, 쿵, 덩, 쿵, 쿵, 덕, 쿵, 덩, 쿵, 쿵, 덕, 쿵. 이번에는 같이 한번 따라 쳐보겠습니다. 덩, 쿵, 쿵, 덕, 쿵, 덩, 쿵, 쿵, 덕, 쿵.